안녕하세요, 조사부러입니다. 오늘 아따 해가 쨍쨍합니다. 어, 이번 주도 역시나 토요일은 비가 와버렸어. 어, 아침에는 조금 이게 지금 이제 완전 지금 복장을 여름 걸로 지금 바꿨는데, 아, 바지도 얇은 거, 지금 위에도 지금 이거 빨간 게 이게 메쉬에 메쉬. 오이씨, 바람이 솔솔 들어온 게, 어, 아침에는 조금 썰렁하네. 어, 이 씨, 어, 이게 괜히 메쉬 메쉬 하는 게 아니었네. 제가 메쉬는 지금 처음 입어보는데, 어, 역시 이 바람이 겁나게 잘 들어오는데, 어우, 추워. 은근히 거시기하다. 어, 엄마, 자요. 빨리도 왔다.
저는 오늘 여기서 친구를 만나기로 해가지고.
예. 예. 아이, 너무 오랜만이에요. 예? 아, 이제 바이크, 어이, 뭐요? 봐야지. 아, 이게 제일, 제일,
투어링이면 어드벤처지 어드.
아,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 윗급이요, 이게?
아니지, 그러니까 이제 장르의 끝판왕이지.
장르에서?
예.
뭔 장르인데, 이게?
멀티스트라다 쪽으로, 멀티 쪽으로는 이게 끝판왕이라고 봐야지, 그죠?
아, 멀티 쪽에서요? 이거 어드벤처 아니에요?
맞아요.
아, 그냥 지에스?
한번 가보고 싶다. 영흥도에서 오고 있대 지금.
예. 집이 어딘, 영흥도에? <laughs> 아, 영흥도로 가셔야지, 그거를.
그래서 아 그래서 충주 한 바퀴 돌자고 하는데 물어보고 같이 갈 의향이 있으면 같이 가고.
예. 예. 예, 예. 어, 그렇죠. 어.
예.
저거 타면 땅을 못하죠.
내려 내려오실 줄 알았어.
저거 타다가는?
강릉에서.
왜, 왜, 그만큼 편하고 그런가요?
저거는 저기 쉽게 얘기해서 그냥 과속방지턱을 할리들은 이십, 삼십에 넘을 걸 쟤는 그냥 팔십에도 넘어간다.
그냥 막,
얼마에서?
으차.
무통무통해요.
어, 높긴 하다. 이.
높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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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러니까, 이게 쇼바가 좋은 거지, 그러니까.
엄청나죠, 이거 쇼바.
고급 승용차라는 거잖아요, 결국은.
쇼바가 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근데 항상 뭐 주로 혼자 타시나 봐요?
아니에요.
아, 같이 타시는 분 계시고?
예, 저는 저기 뭐야, 더할리 클럽하고 브이티에스 클럽 제가 운영하고 있는데,
아, 예, 예. 그, 왜, 왜, 그래요? 근데 뭐 들라고 저랑 뭐 타려고 여기를 가입을 하시려고 그래요?
아, 근데 우리 없어요, 사람들이.
뭐, 어, 뭐가 없어요? 달리는 사람들이?
회원들이, 예, 너무 저기 뭐야, 뭐지?
아니, 뭐, 한두 명이라도.
많이 흩어져서 그 각 지역적으로 있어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많이 보거든요.
예. 네.
낭만세상.
근데 저는 뭐 그런 클럽 이런 것도 아니고 말 그대로 그냥 같이 다닐 사람들만 같이 가고 또 뭐 아니, 아니, 그러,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가까이 있는 사람들끼리 이제 그 가입도 하게 되고 또 알게 되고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예, 예, 예.
자연스럽게. 제가 뭐 일부러 모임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아시겠지만은 그 유튜브에 올리면은 댓글로 아니 언제 뭐 광장에 모이세요, 뭐 저도 가고 싶어요 이런 분들이 계셔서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이제 뭐 이렇게 이쪽으로 주로 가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또 모이게 됐어요.
아, 어, 유튜브 보니까 또 사람, 전 바이크들이 엄청 모이더라고요.
또.
그래서, 와, 여기가 도대체 엄청 궁금했어요, 진짜.
예. 아침에는 많이 음. 이쪽 관리자하고도 제가 이제 여기를 자주 오니까 아, 저한테 오- 오시더니 어우 맨날 오세요.
<laughs>
그럼 뭐 오토바이 어떻게 뭐 편의시설 뭐 좀 어떻게 뭐 조언을 좀 해주시면 좋겠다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음, 했으면 좋겠나?
그래서 아 저희야 뭐 딴 건 몰라도 이런 비는 자리 차라리 이런 데다가 오토바이 그 주차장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별도의 오토바이 뭐 휴게소 이런 건 필요 없냐요.
맞아요. 바이크 주차장.
근데 아이 그런 건 필요 없다고. <laughs> 그냥 이렇게 주, 저, 뭐 할 수, 아니, 저 뭐야, 주차할 수 있는 것만 있으면 되는데.
그렇지. 바이크 주차장을 이렇게, 예, 깔끔하게.
이 땅 놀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그분이 얘기하는 게 요 엘피지 여기 없어지거든요.
아,
이제 이쪽에다가 지금 바이크 주차장을 그렇게 할까 지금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그렇게 해주시면 고맙죠.
그러니까. 예, 예, 맞아요.
계속 이제 그분도 여기 오토바이 라이더들한테 좀 이렇게 얘기도 좀 많이 듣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근데 아무튼 저희는 그냥 이런 클럽이나 이런 동호회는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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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 예, 그, 밴드로서,
그냥 제가 그냥 이제 달리고 싶은데, 예, 같이 하고 싶은 사람은 그냥 공지 올려서 할 사람들 하고, 이게 이제 나중에 목적이 돼버리면 안 돼요. 뭐를 뭐 클럽을 위해서 모임을 위해서 이래버리면 안 되고, 예, 그리고 또 사람들 많아지면 안 돼요.
아이, 그러면요, 백발백중, 저, 파토나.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그래서 그 신청하셔도 처음에는 막 한번 일 회 정도 라이딩을 하시고 그러고 나서 그러면은 마음에 드시면 선택하시라 이제 그랬었던 건데, 이제 그동안에 이제 좀 기회가 안 되다 보니까 다시 나가셨다가 다시 가입을 신청을 하셨길래 그래서 제가
음, 네. 음. 아유, 아니, 뭐, 어떻게 갈 방법이 없어가지고, 예, 아니, 도대체, 어디로 가야 이, 이 뭐야, 낭만 세상을 만나는 거야.
아 이거 못 찾아서 그랬구나. <laughs> 야, 참. 어, 이거 희한하다.
그래가지고, 어디지? 이렇게 바이크 타고 돌아다니다가 <laughs> 만날 수 있나.
어, 야, 그랬어요.
그래서 출발인데,
어, 어, 이거 뭐야? 너 이상한 거 저거 해. 아유, 저, 씨. 이제, 야, 코, 물소뿔 빼더니 이제 뭔 늑대냐? <laughs> 야, 철판을, 아, 참나. 야, 찬수, 요, 전상수님, 요, 어제 가입하신 분, 요, 인사, 인사.
아, 멋있네. 예, 반갑습니다.
야, 이- 이거
아,
아니 이런 건 어디서 이런 건 어디서 구해요?
일부러 만드는 거야?
<laughs>
<laughs> 자,
저거네, 뭐지? 저걸로 카팅했네.
철, 철, 와, 이- 어, 그러니까, 야, 이게 철판 이 커팅을 이렇게 해달라고 한 거야.
레이저 카팅이라고 하나?
이게 이렇게 팔어.
살아.
저, 알리에서 샀지?
그렇지.
야, 이게 이런 거 잘 두고 한다. 잉?
아,
야, 좀 입체적인 걸 하지.
아이, 튀어나오면은 검사 받을 때 곤란해.
너, 너무 평면적이다.
네, 어서오세요.
여기 저 새로 가입하신 전상수님.
네, 안녕하세요.
예.
저, 저 빚 한번 갚으러 왔어요.
아이고, 이게 너무 오랜만이십니다.
예, 잘 지내시죠?
예. 아, 예, 예. 강릉에서 오셨어. 강릉에서 또. <laughs> 웜에, 뭐, 아, 예, 예, 그냥 하세요. 그냥. 웜에, 이게 어떻게 영흥도에서 여기까지 오실 생각을 하셨어요?
아, 친구가, 친구가,
자, 지금 영흥도에서 오셨고, 여기는 강릉에서 오셨고, <laughs> 지금 동서에서 그냥 다 오셨네, 가자. 자, 네, 가봅시다. 어, 예. 우리가 몇 명인 거예요? <laughs> 몇 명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명?
열 명 될 것 같아요.
어? 아홉 명이잖아요.
아홉 명, 아홉 명.
아홉 명이지? 예. 자, 꼬리 잘라지면은 잘라진 대로, 예, 천천히 오시고, 무리하지 마시고. 자, 오늘도 광장에서 모여서, 자, 이제 출발합니다. 자, 오늘은, 오늘의 라이딩 코스는, 어, 어디냐? 아, 피반령, 아, 피 묻은 곳, 아, 조심해야 되는 곳. 피반령 장계관광지를 해서 거시기 금강줄기에 있는 청마대교를 넘어가지고 궁촌재 전망대로 해서 보청천길로 해서 옥천의 찐한 식당에서 어죽, 그 도리뱅뱅이 유, 유명하죠. 거기서 그거 먹고, 어, 위로 올라가면서 장각폭포를 들러서 쌍용계곡을 지나 소마에서 커피 한잔하고 마무리합니다. 아따, 씨, 오늘도 어, 야, 이씨. 내비가 멎어 불었는데, 이 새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어이, 야, 정신 차려라. 아, 아니, 아니, 내비. 잠깐, 혹시 세나를 안 하신 분이 있나요?
아, 내 친구 세나 없어요, 지금.
아, 예, 예, 한 분. 예, 영흥, 영흥도 한 분. 예.
영흥도 노세나.
예, 강릉, 강릉 저기 형님은? 없는 것 같은데? 어, 조용한 거 보니까.
있긴 있는데 자기 거예요.
아, 이거 가, 같이 안 되나 보네.
어디요?
정보이님은? 아, 되시는 거. 어우, 소리 좋은데? 어우. 야. 자, 오늘도 즐거운 라이딩들 하시기 바랍니다. 아, 소리 좋아요? 자, 이제 피반령 시작.
어우. <laughs> 아, 참나. 아, 이게, 이게 저래가지고 우리랑 어울리겠어, 저요, 이게? 아, 우리랑 안 맞아, 이거 큰일 났다, 이게. 어, 어. 어, 요럴 때 한 번씩 싹 하고, 아, 이거 확실히, 어, 장르가 다른 게, 어, 다르긴 하네. 음, 어, 여기 삼십 킬로미터예요, 삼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겁나, 겁나게 더 느려. 어이, 뭐야, 이거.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와, 이게. 야, 이 끌고 가야지, 이게, 이씨, 예라이. 안 돼, 안 돼. 아직 삼십 넘으면 안 돼, 아직. 그러니까 최대한 늦게 가야죠. 여, 꺾어지고 나서 돌아. 어, 그럼, 안 보일 때까지. 이제 다 왔어요, 어차피 이제. 어, 그러게. 아, 이런. 아이고. 아, 여기 음료수 마시는 데 있었는데, 아줌마가 없네.
카메라 생겨갖고 장사가 안 돼서 그래요.
그, 그런가 보네. 예, 요 음료수 하나 하려고 그랬더니. 자, 이제 장계관광지. 이렇게, 자. 아, 일찍 온 게 사람 없어 좋다. 어라이, 싸, 어라이, 어라이, 어라이. 이거 의외로 사람들이 여기 안 오시더라고.
몰라서 안 오는 거 아니에요, 이게?
아니, 장계관광지 하면은 웬만하면 좀 많이 알아요. 거기서 뭐, 나도 뭐, 뭐 처음에 몰랐지 뭐. 근데 그건 있네, 진짜. 지금 말 맞다나, 골드윙 탔을 때는 되게 늙어 보였는데, <laughs> 이걸로 다니까 되게 젊어졌어, 진짜. 진짜로. 옷도 지금 젊어졌잖아, 지금.
나 원래 이렇게 다녔는데.
예. <laughs> 자, 이제 슬슬 날이 이제 더워지기 시작합니다. 자, 장계관광지 잘 보고 갑니다. 아, 이 합금교. 아, 이게 합금교였구나, 이게. 요 가장자리 세워서 저 사진 하나 찍고 갈 거예요. 그대로 그냥 세우세요. 그냥 내리지 말고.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잽싸게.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laughs> 하나, 둘. 아, 포즈는 제일 잘 취해. 자, 하나, 둘. 오케이. 자, 상수님. 하나, 둘. 오케이. 자, 하나, 둘. 오케이. 아, 여기, 여기. 자, 하나, 둘. 오케이. 가자! 네, 도리뱅뱅 먹으러 갑시다. 도리뱅뱅뱅뱅뱅뱅뱅뱅.
아, 시원하다. 아, 아 이제 메쉬 입으니까 딱 좋다, 이제. 아, 나중에 벚꽃 필 때 여기도 한번 와야죠. 벚꽃 필 때는 한 번도 못, 와, 못 왔던 것 같은데. 어, 차는 우측 주차장에 세우시면 됩니다. 도리뱅뱅이.
아, 맛있네. 얼큰하네.
자, 아, 어죽에 도리뱅뱅, 뱅뱅이, 뱅뱅이. 아, 특히 여기 김치가 너무 맛있네, 김치가. 자, 이제 장각폭포 들러서 소마카페에서 커피 한잔하고 마무리 해야지요. 아, 오늘 날씨 기가 막힙니다. 아, 여기가 뭐야? 청산 생선 국수거리야, 여기가? 아, 이쪽이 쭉 어죽을 파는 데가 쭉 있나 보네. 아, 길도 이쁘고 바람도 시원하고. 저거다, 저거. 이, 이, 일로 내려가도 되는구만. 음. 어, 어, 네, 여기 뭐 벌써 물놀이 하는 거야? 허허. 어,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은 그래 뭐 볼만하네요. 어, 저기 코리아 아미. <laughs> 저 죄송한데 사진 하나만 좀 찍어 주시겠어요? 요 오세요. 어, 아, 일, 예. 예, 일단 하나 찍고, 어, 예. 음, 아, 그, 어, 요 생각보다 괜찮네, 장각폭포. 아담하면서 딱 좋네, 딱 좋아. <laughs> 자, 가은읍 다 왔습니다. 아유, 네, 밥 먹고 지금.
식사를 하고 오시는.
지금 많이 계시다가 지금 다 떠나신 것 같던데.
이제 막 떠나.
그죠? 예.
이제 마지막에 오셨는가?
그러는 것 같아요. 다 돌고 저희가 마지막 코스예요, 여기. 이제 여기서 커피 한잔하고 갈라고.
잘하셨.
전 저쪽에 구독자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잘 지내셨어요?
조사부르님.
많이 들고 다니네 요새도.
아, 몰라요, 오늘. <laughs> 뭐, 그냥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예, 우리 우리 독자님입니다.
예.
진천에.
아, 예. 어, 진천 사세요?
저쪽으로 와. 예.
오, 반갑습니다. 조사부라 합니다. 예, 예. 아, 가까이 사시네요. 진천이면은.
자주 옵니다.
어.
지금요? 오셨던 자리가 없었지.
아, 딱, 딱 맞춰서, 딱 맞춰서.
계속 마지막에 딱 맞춰, 딱 맞춰서 오셨어.
<laughs> 제가 성견지명이 있거든요.
생견지명 느낌에 하면 오시는데 딱 맞았다.
<laughs> 아, 이제 저희가 딱 나가면은 또 올 거예요, 막.
아, 오기 돼, 예, 오기 돼 있다.
<laughs> 아,
그래서 조사부님 다니시는 곳은 그냥 항상 행운이 따라다닌다.
아. 그렇죠. 예, 그랬으면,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냥 생각을 그냥 행운이 따라다닌다.
아, 상수님 여기 처음이신가요?
앉으십시오.
네.
아, 소만원 또, 오늘 저희 처음, 구독자인데 처음 가입하셔가지고 오늘 처음
아니,
예, 예.
오셨어요.
예, 잘 오셨습니다.
뭐죠?
우리, 예.
낭만 세상에 그, 뭐야, 그, 저기 영상으로만 소마 카페 카페
아, 맨날 영상으로만 많이 봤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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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봤는데,
예.
오셨습니다. 예, 예, 예.
와, 오늘 진짜 처음으로 왔네.
<laughs>
그냥 존경스럽습니다.
아, 정말 멋있어요.
아, 제가, 제가 존경을 하죠, 제가.
열혈, 진짜, 아니, 진짜 열혈 나이 들어서 그냥
어? 아,
저 위에 올라가면서 놓고 저기 계산으로 가자고.
보통, 보통의 열정이 넘는다.
에이, 사장님만 안 돼요, 저는. <laughs>
오늘은 폭탄 안 해요? 폭탄.
아, 이따 해야죠, 이제 또. 예, 면제, 오늘은. 독박 아니고, 면제, 아, 몇 명이지 가려봐야지. 예. 잘 마실게요.
아유, 별 말씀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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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했습니다.
아, 나, <laughs> 오늘 강릉, 강릉에서 오늘 저 커피는 쏘신대요. 아, 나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버릇 드는데, 이러면은. 아, 나. 여기는 뭐 마중발이, 배웅발이, 뭐, 그까이 거 뭐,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 해야 마중이 되는 거고, 배웅발이가 되는 거지.
저는 강원도까지 갔다 와야 되는 거예요?
나도, 나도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예? 아유, 별 말씀을요. 뭐, 저도 뭐, 덕분에 제가 즐거웠죠, 뭐. 아, 사, 사장님, 오늘 제일 멀리서 온 두 분이 있는데, 서쪽 영흥도, 동쪽 강릉.
예. 강릉.
극과 극에서 오셨어요, 지금.
동서화합입니다.
예, 예.
<laughs> 자, 그러면은, 아홉, 아홉 명인데 한 분은 커피를 쏘셨으니까 면제고,
주먹 가위 빠지고.
감사합니다.
여덟 명 중에서 면제 두 분 뽑는 거고요. 여섯 명이 나눠서 오늘 엠빵 합니다.
어.
얼마 안 돼요. 오늘 바깥밖에 없었기 때문에. 자, 가위바위보.
가자, 주먹 가위.
주먹하고 가위만이요. 까불지 말고 딴 거 되면 죽어. 가위바위보. 오, 아, 어, 빠져.
빠져, 빠져.
<laughs> 어, 잠깐만, 근데.
가위가위보. 어.
아니, 잠깐만.
어?
그러면은 우리가 이긴 사람이 먼저인데 주먹 낸 사람이 계속 그 선이잖아, 그러면은.
왜?
아, 그러니까 제가 그냥 먼저 할게요.
그래, 아, 오케이.
아, 거, 이거.
어, 알았어. 이거 누구 나와?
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그냥 가인해 버려요.
어, 주먹 주먹 해.
어, 주먹, 주먹, 요렇게 세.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먼저.
아, 아, 선, 선.
어, 먼저.
아, 선이 아, 이 선도 이거.
예, 선이고. 어? 아, 이거 내가 저기 했다.
다시 재세팅, 재세팅.
세팅 다시. 어, 오케이.
이렇게 돌아가는
자,
아.
거잖아.
네, 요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니, 처음부터.
아,
처음이랑 좋은 것도 없잖아, 이거.
좋은 게 없어요?
아, 그럼요. 근데 그래도 조금 확률이 있으니까.
어, 안 눌러졌죠?
어, 어.
아, 큰일 났네.
아, 나와야 되는데.
아, 씨. 야, 오늘은 한번 하자. 내가, 내가 소마까지 와가지고 내가 한번 하자.
어이씨. 어,
와, 왜, 왜, 너 항상 그래, 뭐,
아니, 아니, 아니야, 너 아니야.
아, 그.
야, 살이
먼저 하라고 그래.
아이, 뭐야.
난다고.
아, 피해가네.
야, 그거 봐. 요거야,
아,
아, 걸려야 되는데 왜 피해 다니지 자꾸.
요거, 요거, 요거.
끝났네. 아, 나는 없는 거다.
아니 거의 끝까지 가요.
뭐야, 이거?
거의 끝까지 가 이게.
어?
어?
저기 하고 순번으로 걸리는 것 같아.
아, 씨.
순번.
어?
뭐야?
어, 너, 너 아니야.
아이씨. 왜 이렇게 급하지?
아, 그래.
아,
아,
아, 씨.
야, 그 위에 거였네.
면제.
아.
아,
면제.
아, 거기서 면제네.
야, 축하해.
축하, 축하, 축하. 아,
야,
면제 될 때도 됐죠?
하나 더 남았어.
야, 긴장 이렇게. 긴장을 낮추고.
오늘 날이 아니네.
자, 이제 초짜님부터.
아, 근데 정중하게 했네.
초짜님부터.
마지막 기회.
왜 자꾸 서둘러 내가.
자, 두 번째 면제. 아씨, 요거. 아, 나도 한지 오래됐다. 어? 오늘 손님이 한 번 되든가. 어?
그래, 내가, 아이씨.
오늘 온 손님이. 예.
두 명인가요?
어, 이제 한 명 더 나온대, 지금 이제.
아, 오늘은 면제 안 되겠다, 나는.
아, 요거네.
아이, 왜?
느낌이 안 좋아.
가운데 밑에 거.
가운데.
와, 대박.
드디어 했어! 드디어!
느낌이 거기서 또 나올 것 같아.
드디어!
아니, 이거 아까도 이거 아니에요.
아니, 똑같이 나와, 그 자리가. 이것도
이연적이야, 지금.
어?
짰네, 이거.
어, 너무, 너무, 너무.
아니 느낌이 거기서 또 나올 것 같아. 그거 아니고 밑에서.
야, 씨. 어, 처음인데 이렇게 나온 거?
이게 나오네.
그런 적이 없는데 오늘 이상하게, 자, 오, 오늘의 면제자. 예. 그리고 나야!
아, 씁쓸하게 빼야겠네.
야, 씨. 아, 성공했다, 씨. 이제 더 이상 가든가 말든가 알아서 해. 오케이, 오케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기름 넣고 가요, 여기서. 저 조금만 넣고 가야겠다. 아, 자, 소마에서 제대로 힐링하고 마무리하고 갑니다. 아, 오늘도 덕분에 너무 즐겁게 놀다 갑니다. 오늘 또 면제까지 되고, 야, 드디어 제 세상이 또다시 왔습니다만. 아, 정말 고맙습니다. 자, 모두 알람 보고 하겠습니다.